시니어 건강에 좋은 바닷게 게장국 레시피. 오늘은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보양식, 바닷게로 만든 건강한 게장국 스타일 보양국을 준비했어요. 속이 따뜻하고 기운이 불끈나는 영양식, 바로 시작합니다. 재료 소개. 1. 꽃게 1마리. 2. 감자 50지. 3. 호박 40지. 4. 풋고추 2개. 5. 대파 반뿌리. 6. 고추가루 1큰술. 7. 된장 1큰술. 양념 생강, 마늘, 후추가루. 약간. 만드는 방법. 1. 게는 깨끗이 씻어 먹이 좋게 토막 친다. 2. 감자와 호박, 풋고추, 대파는 큼직하게 썬다. 3. 냄비에 물을 붓고 된장, 고춧가루를 풀어 끓으면 꽃게와 채소를 넣어 끓이다가 마늘, 생강, 소금으로 양념한 다음 대파를 넣는다. 일반적으로 생선찌개는 장국의 맛을 먼저 낸 후 단단한 채소 무, 감자부터 넣어 끓이다가 생선 꽃게, 조기, 동태 을 넣고 반쯤 익으면 나머지 채소를 넣어 간 맞추어 끓여야 제 맛이 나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밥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